또 한 번의 먹방!
자, 여러분, 이곳은 바로 저를 설레게 하는 곳, 내 마음 두근두근두근 떨리게 하는 곳인데요. 여기는 속초의 모든 맛이 모여있는 곳, 바로바로 중앙시장입니다.
관광업과 수산업이 발달한 속초에 자리한 큰 규모를 자랑하는 전통시장 속초종합중앙시장. 식도락 여행에 빼놓을 수 없는 곳이죠. 맛있겠다. 맛있는 먹을거리 앞에 세심하게 가동되는 아비가일의 레이더망.
맛있게 드세요. 네. 짠!
아유, 오늘 제대로 날 잡았다. 아비가일 저기 며칠 굶은 거 아니지? 멈출 수 없나 보다. 계속 먹네.
문어는 이렇게 구워 먹어야 제맛이거든요. 와, 이거 맛있겠다.
이젠 후식 타임? 지글지글 속이 꽉 찬 호떡까지.
오, 진짜 맛있겠는데요? 와, 여러분, 속 좀 보세요. 오, 꽉 찼네요.
아비가일 배도 꽉 찼을 것 같은데 허나 그녀 앞에 배부름이란 단어는 없다.
아비 오늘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?
뭘 많이 먹어요? 이거는 간식뿐인데. 그래도 맛집은 가는 거죠?
네, 갑니다.
가야죠. 엄청 돼가지고 배부르다고. 나 뭘로 보는 거야 도대체? 아, 근데 메뉴는 뭘까?